안녕하세요. 아, 오늘 금요일입니다. 어, 벌써 오 일이 지났어요. 아, 되게 일주일이 빨리 간 것 같고 앞으로도 칠 주가 남았지만, 음, 어, 이번 주는, 어, 이제 처음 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전반적인, 어, 그 중요한 수업은 아직까지는 안 나갔고요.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주는 좀 그 제가 계속 말했듯이 리스팅 작업하는 거, 네, 그거를 배웠고, 이제 어, 어제 이제 서과장님 유튜브에 라이브 방송에, 어, 삼 기 서파르타, 어, 하셨던 분이 나오셨는데, 반장님이셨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월 매출이 사천사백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해가지고 놀래서 이제 들었긴 했는데, 어, 그분은 정말, 어, 여기서 서파르타에서 가르쳐 준 대로 되게 열심히 잘 활용을 하셨던 분이신 것 같아요. 어, 처음에 그 장점을 이제 꼽았던 게 그 리스팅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효율화를 이제 먼저 어, 대량으로 여섯 개를 돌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팔린 상품에 대해서 강화를 하는 그런 부분, 그리고 또 마케팅 비용을 조금 어, 썼다는 내용에 있어서 정말 이제 가르쳐준 대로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저도 그런 부분은 조금 조금씩 알고 있지만 일단은, 어, 실행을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어서 저도 그 부, 그런 부분을 이제 배우기 위해서 서파르타에 이제 온 거고요. 어, 그 더 떠먹는 코칭, 더 떠코에서 이제 배웠던 분들 이제 다시 이제 그 서파르타 하려고 또 돈을 들여가면서 이제 오잖아요. 어, 평일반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 이제 주말반 두 번일 경우에는 백칠십인가 백육십만 원인가 그래요. 근데 그 돈이, 어, 정말 비싸지 않는 금액이거든요. 왜냐면 그만큼, 어, 배움을 많이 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른 강의를 보면 제가 지금 듣는 리셀도 딱 두 번만 강의를 하고 한 번 강의할 때마다 여섯 시간씩 하는데 그것도 삼백만 원이라는 거죠. 근데 그거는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를 이제 다 풀어주기 때문에, 어, 그런 비용을 받는 것 같고, 정말 서파르타에 이제 지원하는 비용이 비싼 금액이 절대 아닙니다. 그만큼 우리가, 어, 그렇게 또 강의를 일주일에 두 번씩 해주시고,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일을 할 수 어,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정말 아까운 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앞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어, 처음부터 자기 혼자 하려고 하고 나는 유튜브를 보면서 그리고 뭐, 어, 뭐 카페를 통해서 이렇게 혼자 공부를 해볼 거야. 나 혼자 해볼 거야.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절대 그렇게 하는 시대는 좀 간 것 같아요. 일단 빨리 배우고, 어, 그리고 배움에 있어서 실천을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수업을 듣는 거, 네, 강의를 듣는 게 제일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, 어, 이 일을 하다 보면은 빨리 매출을 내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실행하는 것만이 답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알려준 대로 제대로 실행을 하면 정말 매출이 나오고요. 서파르타, 어, 일단 저는 너무 강추합니다. 왜냐면, 어, 이제 강의를 일주일에 두 번 해요. 주말은 이제 무조건 강의를 하겠죠. 네, 그런 다음에 수목금은 이제 자율학습처럼 이제 자기가 이제 짜여진 시간표대로, 어, 이제 일을 한 다음에, 어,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정말 정적이 흐릅니다. 아무 말도 안 하고, 뭐, 뭐, 이렇게 얘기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하세요. 근데 저도 열심히 하거든요. 저도 집중해서 하고, 어, 리스팅도 정말 빠르게 많이 만들고, 어, 저도 이제 업무 볼 거 주문 처리하고, 어, 그리고 저 직원이 있으니까 직원하고도 계속, 어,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한 주 지나간 것에 대해서 정말 만족하고 있고, 어, 아직 주차 문제는 해결되진 않았지만 주차도 그래요. 그냥, 어, 뭐 연락이 오면 연락이 오는 대로 그쪽으로 가고, 그쪽으로 갈수록 더 멀어져요. 어, 그 건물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좀 가고 싶지 않은 그런 것도 있지만, 일단은 뭐 하루하루 비용이 이제 계속 부과가 되니까 좀 나름 부담은 되긴 하지만 일단은 전반적으로 아직까지 좋습니다. 그리고 어제 서파르타를 통해서 그렇게 매출이 나왔다는 거를 또, 어, 인증하고, 어, 말을 해줌으로 인해서 또, 어, 이런 확신이 또 들었고, 예, 나도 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저희 서과장님 카페에 보시면, 어, 하루 영상이라고 있습니다. 그거 저희 서파르타가 이제 하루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다는 거지만, 그거를 한번, 네, 보세요. 저는 이틀 전에 본 영상은 조금 눈물이 나기도 했고, 어제 본 영상은 너무너무 좋았던, 예, 그런 거를 이제 느낌을 받았습니다. 어제 어, 하루 영상 들으신 사-, 대표님들도 너무 좋았다라고, 어, 감탄을 이제 말을 하면서 하는데, 그런 거를 보면서 동기부여를 얻고 하루를 시작하고 그러기 때문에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좀 정말 많이 피곤해가지고, 어, 좀 몸이 좀 지치긴 했는데, 어, 오늘은 또 다시 금요일이라서, 어, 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일단은 또 강의가 있지만, 어, 그거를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배워오면은 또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, 일단은 시간표를 잘, 제가 잘 짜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음, 그리고 좀 다음 주 목요일에는 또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좀 오전만 하고 오후에는 좀 빠져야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<laughs> 또 얘기를 해야 돼가지고, 예, 빠져도 됩니다. 무조건 뭐 여기 갇혀 있는 거 아니고요. 개인적인 일이 있거나 뭐 운동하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네, 그런 거는 뭐 우리 성인이잖아요. 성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다 말하고, 네, 하는 거는 다 가능합니다. 그 대신 지각이나 숙제를 안 해온 경우에는, 네, 감점을 받고, 감점이 쌓이면 면담을 안 해줍니다. 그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서파르타 무조건 오세요. 어, 매출도 돼야 되긴 하지만, 어, 정말 이 금액이 비싼 금액이 정말 아니고 그만큼 본전은 뽑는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서파르타는 무조건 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, 어, 자기, 어, 자기 주도 학습이 너무 잘 되고 체계적으로 다, 어, 강의도 짜여져 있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베테랑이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다 매출 다 잘 내고 계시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직원분들도 두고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예, 모든 경험과 지식을 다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오늘 하루도, 어, 열심히 화이팅 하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